자, 오늘은 그 노후 대책으로 어떤 작물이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제 소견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십 대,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그 사이에 퇴직을 많이 합니다. 이 회사에서는 일반 기업에서는 오십 대에서 육십 대 퇴직을 하고, 이 공무원들은 우리 나이로 육십일 세에 정년퇴직을 합니다. 자, 직장 생활 하면서 어, 주변에 이제 우리가 이제 동료들이나 일반, 어, 일반인들하고 많이, 어, 많이 이제 어울리지만 퇴직을 하면은 거의 다 떨어져 나갑니다. 자, 퇴직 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낼 것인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직장 다니면서는 우리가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지만은 퇴직을 하면은 주변에 있던 사람들과 이제 멀어지기 때문에 시간과 전쟁이 됩니다. 우리가 운동하는 것도 이 하루 이틀입니다. 이 등산을 다닌다거나 기타 일반 이 모임 같은 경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남은 시간에 무엇을 하면서 보낼 것인가 미리 계획을 짜둬야 합니다. 이 갑작스럽게 퇴직 후에 어떤 것을 한다는 것을 이 선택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것을 이제 하려면은 미리 최소한 한 오 년 전에는 미리 계획을 하셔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저도 이제 농사를 약 한 십이 년 정도 이렇게 지어봤는데, 저도 이제 집에 있으면 가만히 있는 성격이 못 됩니다. 뭐 잠도 뭐 보통 뭐 전 새벽에 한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거의 뭐 일어나는데, 농사를 짓지 않을 때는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운동 같은 걸 어쩔 수 없이 이제 운동을 했는데, 이제 걸어다니고 시간 보내기 위해서 했는데, 지금은 제 농장이 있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도 바로 농장에 와서 이 나무들, 이 블루베리 나무들과 같이 생활을 합니다. 지금 노후 대책으로 지금 그 블루베리 재배를 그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골에서 일반적으로 이 시설 하우스가 아닌 이 노지에서 작물을 재배해서 수입을 창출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고추나 깨 이런 농사를 많이 짓는데 그런 이 고추 같은 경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이 블루베리는 초기 투자 비용이 좀 타 작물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지만 농사만 잘 지면 타 작물에 비해서 현재 고소득 작물입니다. 일반 그 시설 하우스, 시설 하우스에 빚을 얻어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나중에 그, 그 빚 갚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노후에는 육십 세가 넘으면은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이 부부지간에 인건비, 최소한의 인건비를 줄여가면서 시간 났을 때 조금씩 농장에 와서 소일거리로 하는 것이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정신건강, 육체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 노동과 운동하고는 틀리다고 말합니다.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농장에 와서 풀도 뽑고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소일거리를 하시면 일반인들보다 건강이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러냐? 일단 많이 걷기 때문에 일단 많이 걷기 때문에 이 잔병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농장을 만들어서 매일 꾸준하게 일을 한다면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수입면에 봤을 때도 이 블루베리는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우리가 은행에 삼천만 원을 적금을 해도 거의 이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게 동영상을 이게 찍다 보니까 자꾸 메시지가 와서 이 끊어집니다. 예, 그 점 좀 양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가 노후에도 아주 좋은 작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 육체건강, 일정한 수입, 삼 대 조건을 이 갖춘 작물이 이 블루베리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든지 실패를 합니다. 예전에 약 육 년 전에 전국적으로 블루베리가 식재되어서 그때 생과를, 그 열매를 그 판로가 없어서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미 보상을 어느 정도 해줘 가지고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폐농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작년에도 지금 열매가 없어 가지고 다 못 팔았습니다. 부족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질 좋은 열매를 생산하면 타 작물에 비해서 좋은 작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블루베리가 전망이 없으면 왜 앞으로 더 하우스를 더 지금 연동하우스 삼천 평을 지려고 하는데 하겠습니까? 이 연동하우스 삼천 평 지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만큼 블루베리가 타 작물에 비해서 어느 정도 전망이 있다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 그 대신에 너무 무리한 시설 투자는 안 하신 게 좋습니다. 이, 그래서 그 지금 이 블루베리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그 지역에 맞는 이 품종, 정확한 품종과 재배 방법을 미리 공부를 하셔 가지고 남는 시간 퇴직 후에 소일거리로 이 재배를 하신다면 아마 만족, 만족할 수 있는 작물이 아닐까 저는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곳에 품종을 세 번 교체를 했습니다. 처음에 레비다이를 심어 가지고 다시 갈아엎고, 또 품종을 심어갖고 갈아엎고, 이 세 번째 지금 품종을 해서 다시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베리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품종, 정확한 품종을 미리 공부를 하셔 가지고 준비를 하신다면 뭐 떼돈은 못 벌어도 내가 고생한 만큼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관심을 가져도 괜찮다, 이런 뜻에서 오늘은 이 노후 대책으로 블루베리 작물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짧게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